오늘은 비범함과 평범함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누구나 평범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평범함에 머물지 않고 한 걸음 더 나아가려는 사람들이 있기에 세상은 발전합니다. 평범함에 안주하지 않고 도전을 선택하는 사람들, 도전을 극복하고 비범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새로운 길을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암웨이는 단순히 수익 창출을 목표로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나은 삶을 만드는 데 집중하는 기업입니다. 여러분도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평범함에 안주할 것인가? 비범한 사람이 될 것인가? 비범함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과거 저는 경제적 불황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늘 다 잘 될 것이고 상황은 나아질 것이라고 말해왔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많은 교훈과 성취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경제적 불안과 불확실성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과거를 돌아보면 우리는 언제나 위기를 극복하고 발전해왔습니다. 모두 끊임없이 도전하고 변화한 결과입니다. 즉, 비범함은 환경이 만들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개척하는 것입니다. 암웨이 역시 성장과 변화 속에서 비범함을 이루어왔습니다. 암웨이는 sales and marketing plan을 개발하고 변화하는 시장에 맞춰 발전해왔습니다. 물론 그 과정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사업 초기 저는 아무도 참석하지 않은 미팅을 경험한 적도 있었고 많은 ABO들이 중도에 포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떤 태도를 가지느냐입니다. 문제를 비판하는 사람이 될 것인가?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될 것인가? 불평하는 대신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실이 어렵다면 그 현실을 바꾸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역할을 다하는 사람들이 세상을 발전시킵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도움에 의지하기보다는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아이들이 공부에 충분한 시간을 쓰지 않아 성적이 나아지지 않는 것을 학교 탓만 하면 해결되지 않습니다. 자녀와의 충분한 상담은 물론 가정에서의 역할에 대해서도 충분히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즉, 우리는 환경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해결책을 찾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비범함을 이루기 위해 우리는 계속해서 새로운 길을 개척해야 합니다. 현대의 기술은 따라가기 힘들 정도의 혁신적인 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존의 방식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렇다면 비범한 사람이 되기 위해 가져야 할 핵심 원칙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원칙, 최고가 되려는 의지가 있어야 합니다. 비즈니스를 성공하기 위해서 최고가 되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성공한 사람이 뒤처진 사람들을 돕는 선순환을 만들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원칙, 노력한 만큼 보상을 받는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성과가 있는 사람에게 정당한 보상이 주어져야 합니다. 그래야 더 많은 사람들이 도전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원칙, 성과를 인정하는 문화를 갖추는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을 비판하는 대신 그들의 노력을 인정하고 감사를 표하며 배울 점을 찾아야 합니다. 마지막 원칙, 희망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하는 노력은 다음 세대가 더 높은 곳에서 출발할 수 있도록 만드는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비범한 사람이 되겠다는 결심, 그것이 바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입니다. 여러분, 계속 가십시오. 도전하십시오. 비범함을 이루는 것은 결국 포기하지 않는 사람의 몫입니다. 감사합니다.